예, 정의당 대변인 박원석입니다. 아, 기동민 새정치민주연합 동작을 재보궐선거 후보께서 고뇌에 큰 결단을 내려주셨습니다. 많이 힘드셨을 것입니다. 기동민, 기동민 후보께 진심 어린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사실 오늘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경 김한길 새정치민주연합 대표와 심상정 정의당, 정의당 대표께서 비공개 회동을 가졌습니다. 아무런 진전도 성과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정의당과 노회찬 후보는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후보직 사퇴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기동민 후보의 결단으로 동작을 해서 꺼져가던 야권 승리의 불씨가 살아났습니다. 박근혜 정권과 새누리당을 심판하고 야권을 혁신하고 대한민국을 바꾸기 위한 노회찬, 기동민 두 사람의 진정성이 합쳐졌습니다. 이제 정의당과 노회찬 후보는 기동민 후보와 힘을 합쳐 이번 재보궐선거의 중심에 있는 동작을 해서 새누리당과 나경원 후보를 반드시 꺾고 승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